17번 문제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에 두 정사각형 ABCD하고 ECFG가 있는데요. 자, 여기서 이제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라고 했습니다. 자, 일단 합동인 두 삼각형을 찾아줘야 되는데 정사각형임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. 자, 정사각형이다라고 하는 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우리 BC의 길이하고 여기 CD의 길이가 같습니다 라고 해줄 수가 있겠죠. 자, 같은 방법으로 우리 요 작은 정사각형도 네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CF의 길이와 CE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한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한 내각이 직각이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네요. 이해됐어요? 자, 그럼 여기서 삼각형 BCE하고 그리고 삼각형 DCF 두 개를 비교하시면 일단 BC의 길이와 DC의 길이는 서로 정사각형의 한 변이니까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CE하고요. 그리고 CF, CE와 CF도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이니까 같겠죠. 그리고 각 BCE하고 각 DCF를 보시게 된다면 얘네가 전부 90도로 역시 같아. 그러면 두 개의 삼각형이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SAS 합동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. 이해됐어요? 자, 그랬을 때 2번 BE의 길이를 구하세요라고 했습니다. 자, BE하고 대응하는 변이 누구야? DF잖아. 그쵸? 그럼 DF가 몇 센치? 20cm가 되겠습니다.